어렵.
새로운 블루투스 기기 등록을 위해 먼저 휴대폰에서 블루투스 기능.
짱 빨라요.
이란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주변국들이 잇따라 항공 노선을 폐쇄하는 바람에.
I'm another year older. I won't cry about you anymore.
우와. 밥도 있어. 국물에 밥 먹으면 맛있겠다. 막걸리. 나 우리 비빔 하나 그냥 하나 시켰나?
어.
고기 한 조각만 줘라. 아쉬워.
아, 비빔 칼국수에는 고기가 없어?
어. 그냥 그 고기 갈린 게 들어갔어.
아, 그래? 아, 그래, 그래.
맞아. 이런 게 진짜 먹겠다. 여기까지 왔다 나 지금. 오.
면도가.
나 이게? 조금만 줘, 조금만. 고기 작은 거 줘. 이것도 줄게. 그러니까 내가 많이 흠 염탐.
저번에 한번 너랑 짜장면인가 먹으러 가서 <laughs> 내가 열심히 덜어가지고 내가 <laughs> 내가 먹.
먹어. 이기적인 지집애. 이 국물 먹었는데 맛있더라고. 음. 음. 뼈다귀 은혜 잊지 않을게. 음. 콩가루가 맛있다고 하더니 고소해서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 음, 맛있어. 이거 내가 아예 입에 담갔다.
아니야, 나 괜찮아. 아니, 안 먹어도.
이게 좀 양념이 좀 푸근해야 더 맛있어. 말을 안 들어. 먹고 싶어? 집에 가기 싫어? 파주에 내려놓고 가? 운전자는 나야. 행동 똑바로 해. 안 잡혀. 음, 맛있다.
원래 근데 사람들 이렇게 왜 빵 이름이 땅덩어리였어, 땅덩어리. 뭔 소리? 땅덩어리. 자,
콜롬비아? 좋지.
It's my 선물. 그게 뭐야?
그냥 귀여운 벽.
귀여운 병. 아, 그러네. 캐릭터가 귀엽네. 귀여운 병이었다. 어, 이거는 확실히 어, <laughs> 선물한 사람의 취향에 보이는. <laughs> 어?
맞아요.
어? 여기걸? 엊그제도 이분 인스타 엄청 봤는데.
아, 그래?
야!
내까. 안 지켜가지고.
너 그 교정기 끼고 웃으니까 되게 수줍어 보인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인스타나 막 이런 데 되게 느낌 있는 언니들 이렇게 사진 찍어. 이렇게, 이렇게 약간 눈꼬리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사진 찍어. 뭔지 몰라? 나만 알아? 아, 이 친구. 찍고 있어? 응. 이 앨범에 들어가 있는 발라드 엄청 좋아했는데.
그래?
그 약속했던 그때처럼이라고. <laughs> 야, 웃지 마. 얼마 좋은 곡인데. 얼마 못 썼는데. 난리 났네. <laughs> 갑자기 아라비안 나이트야 뭐야.